Hello. 2026년 대한민국 해군의 최신 전략 자산인 ROKS 덕적도 항공모함을 깊이 있게 탐구하는 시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함정은 한국 해군력에 있어 중대한 도약을 의미하며 지역 해양력의 새로운 시대를 알리는 신호탄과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디자인, 내부 구조, 무기 시스템, 성능, 그리고 미래 운용 전망까지 종합적으로 살펴보며 대한민국 해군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이해할 것입니다. 수평선 위를 지배하는 거대한 함정을 상상해보십시오. 최첨단 스텔스 기술과 고급 해군 설계가 결합되어 있습니다. ROKS 덕적도는 단순한 항공기 운용 플랫폼이 아니라 현대 해상전의 복잡한 요구를 처리할 수 있는 떠다니는 지휘 센터입니다. 매끈한 외관은 레이더 탐지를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으며 레이더 반사 면적을 크게 줄이는 스텔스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선체의 모든 각도와 표면, 구조 요소는 높은 항해 능력을 유지하면서 적에게 탐지되지 않을 수 있도록 정교하게 설계되었습니다. 항공모함의 비행갑판은 수백 미터에 걸쳐 펼쳐져 있으며 전투기, 정찰기, 헬리콥터 등 다양한 항공기를 운용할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갑판은 신속한 이륙과 착륙을 최적화하여 고강도 상황에서도 지속적인 항공 작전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내부적으로 함정은 현대 해군 공학의 걸작입니다. 격납고, 정비구역, 저장 공간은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항공기의 전환 시간을 최소화하도록 전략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최첨단 엘리베이터와 항공기 운반 시스템은 전투기를 격납고와 비행갑판 사이에서 신속하고 정확하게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승조원 숙소는 편안함과 기능성을 균형 있게 설계하여 장기간 작전에도 생활 여건을 지원합니다. 최신 내비게이션 및 제어 시스템은 의사결정, 위협 분석, 임무 조정을 지원하는 인공지능과 통합되어 있습니다. ROKS 덕적도는 다양한 첨단 방어 및 공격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미사일 방어 플랫폼, 전자전 장비, 근접 무기 시스템은 공중, 수상, 수중 위협으로부터 함정을 방어할 수 있습니다. 통합 레이더와 센서 네트워크는 실시간 상황 인식을 제공하여 함정과 항공기가 변화하는 위협에 정밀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합니다. 추진 시스템은 속도와 지속성을 모두 고려하여 설계되어 장거리 작전 수행 능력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높은 기동성은 지역 지배력 확보와 긴급 해상 위협 대응에 핵심적입니다. ROKS 덕적도의 운용 개념은 다목적성을 강조합니다. 이 함정은 힘의 투사, 인도적 지원, 재난 대응, 그리고 동맹국과의 합동훈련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항공단은 공중 우위, 정찰, 대잠전 등 다양한 능력을 제공하며 첨단 통신과 네트워크 시스템은 다른 해군 자산과의 원활한 협조를 가능하게 합니다.
미래 배치 시나리오에서는 ROKS 덕적도가 국제훈련에 참여하며 동맹국과의 상호 운용성을 강화하고 전략적 해양 지역에서 한국의 영향력을 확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함정은 군사적 능력뿐 아니라 기술 혁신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모듈형 설계를 채택하여 향후 기술 업그레이드와 신기술 통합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해군 전투 환경이 변화하더라도 지속적으로 최첨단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방어 시스템은 드론에서 탄도 미사일까지 다양한 공중 위협을 요격할 수 있는 다층 미사일 방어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자전 능력은 적의 센서와 통신을 방해하여 함정 자체를 보호하고 항공단의 전술적 이점을 제공합니다. 공격 시스템은 해상에서 정밀 타격을 수행할 수 있게 하여 항공기와 협력하여 넓은 작전 지역에서 힘을 투사할 수 있습니다. 항공단과 함정 지휘 시스템 간의 시너지 효과는 복잡한 임무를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ROKS 덕적도의 전략적 중요성은 지역 안보 역학으로 확장됩니다. 동중국해, 황해, 넓은 태평양 지역에서 신뢰할 수 있는 존재감을 유지할 수 있으며 해상교통감시, 위기 대응, 다국적 안보 기여 능력을 강화합니다. 훈련과 작전 준비는 함정의 잠재력을 극대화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승조원들은 비행작전, 전투 시나리오, 긴급 대응 절차에 숙달하기 위해 엄격한 훈련을 받으며 정기적인 훈련은 실제 상황을 시뮬레이션하여 전술을 개선하고 높은 준비 수준을 유지합니다. 또한 첨단 명령 통제 시스템과 통합된 센서 네트워크는 실시간 정보 수집과 분석을 가능하게 하여 함정과 항공단이 신속하고 정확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ROKS 덕적도는 한국 해군의 현대화된 기술력을 상징합니다. 첨단 재료, 추진 기술, 시스템 통합의 진보를 반영하여 국내에서 세계 수준의 항공모함을 제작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이 함정의 지속성 및 운용 유연성은 다양한 임무 수행에 적합합니다. 억제 작전, 다국적 훈련 참여, 재난 대응 등 모든 상황에서 힘과 인도적 지원을 동시에 투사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환경적 고려 사항도 설계에 반영되어 에너지 관리 시스템, 폐기물 감소 프로토콜, 최적화된 추진 효율성을 통해 지속 가능한 운용과 최적 성능을 동시에 달성합니다. 비행갑판 운영은 자동화 시스템으로 지원되어 안전성과 효율성을 높입니다. 첨단 착륙 보조 장치, 항공기 체결 시스템, 연료 및 무장 처리 자동화 시스템은 인적 오류를 줄이고 고강도 항공 작전을 지속적으로 수행할 수 있게 합니다. 미래에는 ROKS 덕적도가 동맹국과의 합동 해군 전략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신기술 테스트베드로서 무인 시스템, 지향성 에너지 무기, 차세대 레이더 등이 통합되어 장기간 최신 기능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략적 배치는 억제와 즉각 대응 능력을 모두 제공하며 공중력과 지휘 인프라의 시너지는 정밀한 임무 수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국제협력은 함정 운용의 핵심 요소입니다. 합동훈련, 다국적 작전 참여, 동맹국과의 연계 활동을 통해 한국의 파트너십을 강화하고 동맹 해군의 집단 능력을 높입니다. ROKS 덕적도는 공격력과 방어력, 기술적 정교함, 운용 유연성의 균형을 구현하며 대한민국 해군의 전략적 자세를 변화시키고 다양한 해양 환경에서 운영 능력을 강화합니다. 국가적 자부심과 군사 혁신의 상징으로서 이 함정은 한국의 해양 이익을 보호하고 인도 태평양 지역 안보에 기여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최종적으로 ROKS 덕적도 항공모함은 대한민국의 해상 능력에서 양적 도약을 의미하며 첨단 설계, 종합무기 시스템, 다목적 항공작전, 전략적 배치 잠재력을 갖춘 중요한 자산입니다. 함대에 합류함으로써 지역 안보 역학 형성, 동맹 작전 지원, 기술적 전략적 역량 시현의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최신 해군 자산과 기술 관련 업데이트를 계속 확인하려면 채널을 구독하시고 ROKS 덕적도 항공모함과 함께 역사가 만들어지는 순간을 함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